아, 개 잘하는데? 목탁.
위에서 하나 떨어지겠다.
창고에 둘.
와, 저게 살아?
하나 나왔다 빨핑.
둘이다.
들어간다.
하나 들어왔어.
창고 둘이야. 창고 둘. 하나 더, 하나 더.
둘기절 둘기절.
어?
얘 뭐야?
거기 둘기절.
여기 뒤에 문 열었어.
아니야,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 더 있어, 더 있어, 더 있어.
필필필필필필필필. 진짜 피따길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아마도. 얘 알갈 중. 트랙터 뒤 트랙터 뒤.
어휴, 나 아드 있는데 줄까, 규석?
나이스.
어. 와 씨.
뭐야 이거?
위창고. 아, 갈 뻔했네.
아, 왼쪽 문으로 나왔다.
나왔다. 왼쪽 나왔어 왼쪽 나왔어 왼쪽 나왔어.
왼쪽 문으로 나왔다. 나 왼쪽으로 벌릴게.
잡았어, 잡았어.
삼십.
나 혼자 잡은 거야?
아, 아드 버렸어. 어, 왼쪽 창고 잡았어. 구상 더 있어, 규석?
부상 하나 없어 이제.
하나 줄게. 채울게.
어, 나 오른쪽으로 벌린다.
어. 혼자인 것 같은데?
이거 어 혼자 온 거 같은데.
죽여버릴게 이거. 블래시 떼올게 저거 그냥.
대충 여기도 블루칩 있네 생각해보니까.
응, 생겼어, 생겼어.
아, 맞네.
대충 긁어먹고 나가자.
발소리 맞다? 어, 씨.
나 멀어.
삼 번이야, 형?
어, 왔어, 왔어.
아, 보인다. 나이스.
아, 바로 킬인가?
끝, 끝.
어, 그
아주르 드래곤 풀강인데? 끝났다 이러면 뒤졌다. 오토바이? 가 아니잖아.
차가 없어, 차가.
없네.
여기도 젠 안 되는 거 아닌가? 여기? 와, 나 안 된다, 이거 안 된다, 이거.
엄.
까비.
브라보, 브라보.
형 바로 옆 건물 내렸어요. 아, 네, 형 집으로 들어온다. 이 집, 이 집. 형이 없다.
한 대 힛. 하나 기절.
어디에요?
기절 킬이고 모르겠네. 아니, 와, 아다리 이게 맞아?
내려가면 살리죠, 바로.
아, 터치다, 터치다. 뚝배기 없, 없는 거 그냥 한 대 맞고 누움. 나이스.
하나 더.
내가 힐. 아이고.
아이고, 바로 있다, 바로 앞에. 이 번, 이 번 핑. 살리는 거 같은데. 살리는 거 조심. 오른쪽. 나이스. 나이스.
와, 씨. 얘가 초탄 잘못 박아서 이겼다. 어, 씨. 이번 팀 하나 남아있다.
이번 팀이요?
음.
형 베릴 있어요?
아니?
여기, 여기 있어요.
어. 날 위해 베리를 벌어주더니 삼 창 위에 볼, 보면 낙하산 떨어진다. 이백사십 방향.
네.
삼 붙었다. 백사십 방향.
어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와, 이 집에 있노, 씨. 미친놈이. 이 집 이 층. 내려왔다, 일 층으로.
나이스.
아, 개 잘하는데?
이번, 이번 핑 집 정확히 하나 있었어요.
그러면 좀 안전하게 갈게.
네. 오, 시트 모양 바뀌는 거 멋있다.
그지? 개 이쁘네.
뭐 연막탄 색깔도 다 뽑으셨네요.
아니, 마젠타는 못 뽑았어.
삼조끼가 풀피가 있네.
그러니까 머리 깎거든요. 맛있게 먹어야지. 주르륵.
맛있게 먹자.
너 블루칩 아 있구나. 존버라고 이거 쓸라나?
근데 이 층에 계속 존버하고 있었어요.
계속. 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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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제대로 들어갔는데. <laughs> 계단에 존버하고 있었거든요. 어, 뭐야, 집이 안 부서지네, 근데 이제? 어, 없어졌다.
이게 너야?
네.
넌. 응야! 블루블루칩. 와! 이 봐봐, 이 봐봐. 도라이 새끼가 아닐 수 없어.
응.
앞에 발. 얘라 이 새끼야.
오른쪽. 담, 담벼락 넘어 있는 것 같아요.
응. 저긴.
있네.
아, 왜 쫄아, 대웅아. 왜 쫄아?
그거 보이죠?
아, 아니. 아, 나 갑자기 탭 눌렀어.
예?
아, 진짜 얼척이 없네.
<laughs>
기도 안 찬다. 그냥 어이가 없다. 그냥 이게 진짜 어이가 없.
따봉.
아, 이거 있다. 블루투스.
와, 이거 배그 조합
어, 뭐야, 앞에 flare.
어 뭐야? 바로 바로 앞 아니야?
일 번, 일 번 핑, 일 번 핑. 능선 너머 쪽인 것 같은데?
나 이거 능선에 약간 올릴게.
마이크가
나도 가는 중.
뭐가 잘 안 되지? 자꾸 막 끊겨.
사람 있다, 집에. 노란 핑.
어 있어?
어, 어.
나 밖에인데?
나, 나 왜?
너 보는 것 같은데?
아 나왔다 나왔다.
나왔다, 왼쪽. 왼쪽.
싸 밀자, 밀자, 밀자.
못 봤는데 얘?
그냥 밀어버리자, 그냥. 너 눈 뗐다, 안 보인다?
너도 들어갔어?
건너가는 거 안 보이긴 해.
나 왼쪽으로 좀 더 간다.
안 나온 거 같은데?
왼쪽?
어씨.
어, 씨발.
어씨.
폭 넣을게.
오케이, 끝.
어, 폭 넣었어 폭 넣었어 폭 넣었어 폭 넣었어.
펑.
마이정. 육 배 내가 먹었다.
바로 눈 올릴까? 아, 들어가야 되구나.
응응.
야, 뭐 온다.
뭐야 뭐야. 어, 보급이구나.
어씨.
어허.
이게 머리 위로 떨어지네.
그러니까. 그래서 안 써?
아, 디비에스 개맛 없어.
개 좋은데.
아, 그래?
어 패치되고 개 좋았어.
나는,
근데 난 그냥 샷건류를 잘 안 써가지고.
그럼 내가 써볼게.
나도.
나도 잘 안 쓰는데 한번 써볼게.
아니, 이게 차 타고 운영하는 맵 아니면 잘 안 써.
음 박, 박을 수 있을 땐 쓰는데 애들이 디엠알지를 잘해가지고 내가 베릴이라 오탄이었으면 썼다. 이거, 이거 왼쪽 능 올라가가지고 가야, 돌아가야 돼.
여기 누가 피티 존나 까는데?
파라다이스 쪽으로. 아 근데 스킨 끼니까 길리 입어도 개티 난다 그냥.
개
번쩍번쩍하네.
까리한데?
그지? 고인물 같은 그냥. 앞 사람.
저,
어디?
오토바이구나. 와 나 쏘리.
얘 건너야 되긴 해 우리.
파라다이스 닦으면서 가야 돼.
하면 이 타이밍이 없을 것 같긴 한데.
먼저 인했을 것 같긴 한데.
음 혹시 모르니 클리어하는.
이거 뭐 올릴까요? 정면? 여기서 터졌네?
어디 여기 근처 하나 있을 건데 한 팀. 나 왼쪽 백십이 너무 짜릿짜릿하다.
프락지 있을 것 같은데. 아, 서클 씨.
없겠다 이러면. 집 조졌다 이거. 어떻게 들어가냐?
이거 집 먹어야 돼 형. 어떻게 돼?
집에 있어 집에 있어. 노란핑에 있다.
집 있어? 나 삼 번을 먹어야 되나? 어떻게 돼?
보고 있거든? 아 이거 됐네.
어.
왼쪽으로 돌아가서 뚫어버리자. 정면으로 가도 답 안 나오고 우측도 안 나오거든?
나 연막 많긴 해.
아 그럼 여기 가려봐.
삼 번 가리, 일 번 딱 가릴까?
아 창문 창문 어 가려. 이러면 밀어줘. 옆, 옆에도 가려줘. 와 오른쪽
음, 어, 막았어 막았어.
됐네.
아이고야 씨. 너무 빡, 빡이다. 너무 많다. 일단 내 자리 연막 피워놨어.
Thank you thank you. 죽었다 이거. 아이고 씨발.
수류탄?
기절, 기절, 왼쪽 기절, 대용, 왼쪽 기절.
Nice nice. Ghillie 잡은 거지 길리.
응, 응, 델리 잡았어.
이거 그냥 들어가야 되겠다. 형 수류탄 버려줄까?
어어어어어. 더 못 챙긴다. 확킬 확킬 확킬. 일 감고 할게 나. 왼쪽에 있다 능선 이백 도.
아, 내 집에 있다, 여기.
응.
어, 씨발, 야, 튕겼다. 잘못 튕겼다.
어씨 잘못 들었네. 밀자 이거 집 밀자.
어, 기다려봐, 성광.
응, 들어갈게.
탔어.
노란 핑이.
나 잠깐만 뒤 좀 보자. 야, 우리 오른쪽으로 감는다 하나?
나 못 봐 지금.
감는 거 볼게.
응응. 바로 집에 있다 형. 바로 똥간에.
삼 번 핑 하나.
일 번 핑 똥간에 있다.
여기 여기. 삼 번 핑도 하나 있어.
오케이 오케이.
우리 못 봐? 화염병 들어와서 삼 번.
아유 각이 지랄이네.
아직 삼 번 그대로 바깥에.
하나 기절.
일 번, 삼 번으로 옮겼어.
앞에, 앞에 집 잡아놨고. 밀게 이거 왼쪽으로. 삼십일 번 끝.
왼쪽 저기 구조물 하나?
삼십일 번 끝이야. 삼십사 번 팀.
구조물 하나? 대웅.
왼쪽 왼쪽. 잡았고.
나이스.
둘 기절. 라스트 연막 같은데? 한 팀 끝? 아, 삥 맞았다.
대웅 집 외곽에 하나?
어, 어, 바, 바, 바깥 팔, 파란 핑 있고 앞에 집에 있고.
아이고 여기 돌았다 벌써. 여기 둘이다. 하나 더 있었어. 집 안에 들어왔다.
음. 끝!
오, 나
그냥 피지컬로 게임하기. 와, 씨. 지리노.
이건 진짜 그냥 피지컬로만 게임.
진짜.
<laughs>
<laughs> 이거 베릴 들면 개세짐 그냥. 나, 나 존나 잘한다. 약간 하프가 맞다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좋았다.